여러분들, 지금 여기 보이는 데가 장미 식재한 현장인데요. 지금 여기 전부 다 장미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데 이렇게 장미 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장미 순 하나씩 올라오고 나무 식재하고 바로 비를 맞춘 상태라서 이 활착은 잘 된 것 같아요. 활착은 잘 된 것 같고 순이 이렇게 천천히 올라옵니다. 순이 천천히 올라오고요. 지금 이렇게 비닐이 안 쳐진 데가 전부 다 사계장미 이렇게 식재된 데고, 지금 여기 나무 좀 자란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찔레 식재했고 가운데 조금이 황매화 조금 식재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장미 농사도 하는데요. 이 장미 농사 진짜 빡셉니다. 그 이유는 풀이 어마어마하게 나기 때문인데요. 지금 비닐 멀칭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풀 엄청 제초 잘 해줘야 되고, 하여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벌써 풀이 엄청 많이 났네요. 이 풀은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다 손으로 다 뽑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